자, 등산하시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볼거리도 많고요. 네, 다양합니다.
아유,
좋습니다. 네.
어디 산에서 내려오셨나요?
아, 그럼요. 네.
<laughs>
몸이 이렇게 풀잖아요. 흥분하면.
무겁겠다.
저거 어떻게 들고 와?
형 저한테 가방을 제가 들고 갈게요, 형. 그럴래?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벌써 더워졌지? 벗어놓고 올 거야, 차에 이거.
스키리. 스키리. 아, 진짜 사람들 와가지고, 예? 쓰레기를 버리고 가네, 산까지 와가지고.
3, 2, 1.
확신이 필요해. 난나 내게 쿵쿵 다시 한번 쿵쿵 baby 난난난나 knock on my door 난난난나나 쉽게 열리지 않을 거야.
산을 참 잘 타시네요. 자, 여기는 매봉까지 도착했습니다.
누가 산에다 쓰레기를 버리는 거야?
야, <laughs> 오늘도 역시 정상을 찍었습니다. 자, 한 말씀 해주시죠. 자, 오케이.
동영상인데.
아, 그래요?
그럼 또 어떻게 어제 올라왔는데 오늘 본가 갔어.
아, 그게 금액.
동견이 되게 착하다.
감사합니다, 형님.
야. 야.
아까 늘보 보니까 신발끈 묶는데 다리를 막 일어서서.
네. 네. 아. <laughs> 자, 이제 청계산을 내려와서 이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백숙과 닭볶음탕과 그리고 도토리묵 또 해물파전을 시켰습니다.
이거 덜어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먹었네.
덮밥 속초 그러다가 네, 제대로 했네.
이거 뭐?
이야, 진짜 맛있겠다. 닭볶음탕. 역수량.
이거 핏줄 사야 되는데. 그치?
자, 짠.
자, 쭉.